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구몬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몬영어 2단계 과거 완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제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지금을 나타내는 현재, 그리고 앞으로 나타날 사건을 나타내는 미래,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일, 과거. 자, 그런데 영어에서 이 과거 완료라는 것은 과거보다 더 이전에 있었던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라는 것은 과거 이전부터 과거까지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것이 과거 완료 시제입니다. 자, 처음 들어봐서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는 서울에 살았었다라는 이 문장은 살았었다 요 문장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입니다. 그런데 나는 서울에 살았었는데 뒤에 어떤 조건이 붙었습니다. 2년 전 파리로 이사 오기 전에 나는 서울에 살았었다라는 문장이라면, 자, 먼저 2년 전에 파리에 이사 왔던 것은 2년 전이기 때문에 과거이고, 그런데 그것보다 전에 서울에 먼저 살았었던 것 때문에 서울에 살았던 것은 과거 이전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 살았었다는 이 과거 이전의 시제는 우리가 과거 완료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완료로 끝나는 또 다른 시제, 현재 완료라는 것도 있는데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시제죠. 그래서 과거 완료와 현재 완료는 그 해석이나 쓰임이 비슷하지만 이 나타내는 시점의 차이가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 완료 시제는 어떤 형태로 생겼을까요? 자, 보면 과거 완료 시제는 had와 과거 분사를 합쳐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의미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을 대해서 시제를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was waiting for my parents at home. 나는 집에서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they came back late. 늦게 왔습니다. Because of a traffic jam. 교통체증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도착했을 때 나는 이미 잠들었습니다 라는 문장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들이 도착했던 것은 과거죠. 그런데 나는 도착했기 이전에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잠들어 있었다는 이 문장은 과거 이전이므로 과거 완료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문장 만들면 so I had, 자, 잠들다. 잠들다는 fall asleep이죠. fall은 fall, fell, fallen으로 과거 분사를 만들기 때문에 I had fallen asleep When they arrived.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고 나는 잠들었는데 어떻게 잠들었냐면 이미 잠들었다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라는 already를 had와 과거분사 사이에 넣어서 의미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과거 완료 시제가 전에 뭐뭐 한 적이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되는 경험을 나타내는 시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면 Bob became a singer this year. 밥은 올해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his songs are cool. 그의 노래는 좋습니다. 텔레비전에서 그를 보기 전에 나는 잡지에서 그에 대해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텔레비전에서 그를 본 것은 과거죠. 그런데 그를 보기 이전에 나는 잡지에서 이미 읽어본 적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읽어본 적이 있었다는 이 부분은 과거 완료로 표현을 해줘야 맞겠습니다. 그러면 I had 읽다. 읽다라는 read는 read, read, read. 스펠링은 같지만 과거와 과거 분사는 read로 읽어주어야 맞죠. 그러면 I had read about him in a magazine before I saw him on TV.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 완료 경험을 나타내지만 한 번도 뭐뭐 해본 적이 없다는 부정의 의미를 강조하는 구문입니다. 그러면 had와 과거분사 사이에 never를 넣어서 한 번도 뭐뭐 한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Mike is working here in Korea. 마이크는 여기 한국에서 일하는 중입니다. He speaks Korean fluently. 그는 한국말을 유창하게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오기 전에 그는 한국어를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문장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왔던 것은 과거죠. 그런데 여기 오기 전에 과거보다 이전에 한국어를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공부해 본 적이 없다는 이 시제는 과거 완료가 돼야 맞겠죠. 그러면 but he had, 그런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Had never 공부하다는 study, studied, studied 이렇게 변신을 하죠. 그러면 he had never studied Korean before he came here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는 시제인데요. 말 그대로 과거 완료, 과거보다 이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 시점에 어떤 행동을 진행하는 중이었다는 의미를 강조하는 뜻의 시제입니다. 그러면 과거 완료와 진행형을 합쳐서 had 그대로 내려오고 비동사의 과거 분사형인 been, 그 다음 ing 내려와서 계속 뭐뭐 하고 있었습니다. 뭐뭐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면 Tom was very late. 탐은 매우 늦었습니다. 그가 도착했을 때 줄리아는 1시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 만들 건데요. 자, 그가 도착했던 것은 과거. 그런데 그가 도착하기 이전에 줄리아는 그 전부터 1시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시제, 그리고 계속 그 행동을 하던 중이었다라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과거 완료 진행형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줄리아 had been 기다리다, 기다리다는 wait, waiting for an hour when이 도착했을 때 arrive 과거이기 때문에 arrived 이렇게 문장을 표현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